안녕하세요. 은혜로 가족 여러분. 은혜로 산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저는 영상을 녹화할 때 노아가 잠들고 난 후 영상을 녹화합니다. 노아는 자기 전에 재미난 이야기를 듣는 것을 아주 좋아합니다. 오늘은 노아를 재우며 들려주었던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바로 다윗의 이야기입니다. 골리앗은 블레셋에 속한 군인으로 약 삼 미터가 달하는 거대한 덩치와 강력한 힘을 가졌다고 합니다. 이스라엘 군사들은 그가 보이기만 하면 도망가게 될 정도로 아주 무서운 인물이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형들에게 도시락 배달을 온 양치기 다윗이 나섭니다. 그리고 그 무섭고 큰 골리앗을 쓰러뜨립니다. 사람들은 놀랐습니다. 왜냐하면 상상할 수도 없었던 일이 일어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. 저는 노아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. 사람들은 골리앗의 무섭고 큰 힘을 보았지만 다윗은 다윗을 붙들고 있는 하나님의 강함을 바라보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갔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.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골리앗과 같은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강함을 믿고 의지하며 두려워하지 말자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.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. 우리 은혜로 가족 여러분, 어렵고 힘든 시간, 이 시대에 우리는 골리앗과 같은 현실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강한 사랑이 더 큼을 고백하며 승리하는 한 주가 되길 소망하고 또 소원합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찬양은 내 주는 강한 성이요입니다. 찬양은 저의 은사이신 이기성 교수님께서 지휘하시는 사랑의 교회 할렐루야 찬양대가 불렀습니다. 은혜로운 찬양 잘 감상하시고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